사랑하는 사당중앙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수요일 매일 감사 예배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은 로마서 십사 장 십삼 절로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힘쓰라라고 한 말씀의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어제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눴던 것처럼 로마 교회 안에 큰 파벌이 생기게 되었다 그랬죠. 음식을 먹느냐 먹지 않느냐, 시장에서 판매하는 고기를 먹느냐 먹지 않느냐의 문제를 가지고 논쟁이 벌어졌어요. 먹는 사람들은 모든 음식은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에 먹어도 괜찮다라고 한 입장이었고, 먹지 말자라고 한 사람은 개인의 거룩함을 위하여 그 고기를 먹지 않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서로가 비방하며 서로가 판단하는 이와 같은 상황이 로마 교회 상황 가운데 벌어지게 되었죠. 이와 같은 갈등 상황 속에서 바울은 우리에게 무엇이라라고 말씀해 주고 있느냐라고 말하면, 교회가 추구할, 또한 우리 믿음의 성도가 추구할 그 추구할 바가 무엇인가라고 말하면, 바울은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교회와 성도가 추구할 더 높은 가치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단순히 음식을 먹느냐 먹지 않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이 추구할 더 높은 가치에 대해서 우리에게 설명해 주시고 있어요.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하나님 나라를 지향하는 교회와 성도라고 한다면 단순히 음식을 먹느냐 먹지 않느냐라고 한 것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화해와 일치와 연합을 추구하는 것이 건강한 성도, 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거룩한 성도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해 주시고 있죠. 연주회장 가면 독주 혹은 두 개, 세 개 악기가 모여서 음을 내는 연주회도 아름답지만 더 아름다운 연주회는 모든 악기가 다 동원되어서 아름다운 소리와 하모니를 만들어낼 때 가장 아름답고 귀한 소리를 내는 것 아니겠습니까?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기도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하시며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에 이와 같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있어요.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여기서 중요한 것은 두 사람이 합심하여 주님 앞에 간절히 구하면 아버지께서 들으시고 이루게 하신다라고 한 것이 중요한 단어 아니겠습니까? 결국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말하면 합심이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어요.
공동체가 하나가 되는 비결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마음을 합하는 거예요. 쪼개지지 아니하고 나눠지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의 허물을 들춰내는 것이 아니라 서로 허물을 감춰주고 서로 품어주기 시작할 때 공동체는 아름답게 성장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날 코로나로 말미암아 교회 공동체가 많이 약화되었어요. 그것은 점점 교회 공동체 안에 사람들이 마음을 합하지 못한다라고 한 이야기죠. 혼자서는 잘하고 있지만 그러나 여러 명 합쳐서 일하려다 보면 여러 가지 파열음이 나타나는 것은 결국 우리가 마음을 합하는 이와 같은 자리에 서지 못한다라고 하는 이유이기도 하겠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예배 드리러 가는 도중이라 할지라도 형제와 화목하지 못한 것이 생각나면 먼저 찾아가 화목을 청하고 난 다음에 예배를 드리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죠. 즉 이 말씀은 우리가 아무리 기도하고 아무리 금식과 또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다 할지라도 화목을 이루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응답을 기대할 수 없다라고 하는 말씀이기도 하겠죠. 우리가 응답을 원한다라고 한다면 화목을 추구하는 자리로 나아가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주님 앞에 응답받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세 가지로 우리에게 말씀 주시고 있어요. 첫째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한다고 우리에게 말씀 주시고 있어요. 로마서 십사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오늘 우리의 삶의 수준을 살펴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단어가 있어요. 그것은 내가 지금 누구를 기쁘게 하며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한 것이 그분의 삶의 수준을 나타냈죠. 만일 세상을 사랑한다든지 돈을 사랑한다든지 자기 어떠한 업적을 사랑한다든지 라고 말하면 그분의 수준은 거기까지죠. 그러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이와 같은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그분은 주님 앞에 귀 쓰임 받을 수 있는 아름답고 복된 사람이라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거예요. 오늘 바라기는 사당중앙교회 모든 믿음의 자녀들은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자리에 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기에 나도 하나님의 그 사랑을 힘입어서 세상 모든 사람들이 주님의 그 사랑을 알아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하며 우리가 나아갈 때 이와 같은 영혼들을 통하여 주님께서는 지혜와 명철과 건강과 영역과 능력을 주사 주님의 사명 감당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더하시는 역사가 주님을 사랑하는, 그리하여 다른 사람을 섬기는 이와 같은 영혼들을 통하여 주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바라기는 내가 그러하듯이 세상 모든 사람들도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복된 자리에서 주님의 능력을 날마다 공급받는 귀한 믿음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끊임없이 기도로 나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기도합니다. 둘째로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아야 돼요. 로마서 십사 장 십팔 절 말씀 다시 한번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만일 우리가 서로 경쟁하고 분쟁한다고 한다면 세상 사람들이 눈총을 주어요. 하지만 오늘 우리가 사랑의 마음으로 상대방을 섬기기 시작하면 사람들이 어떠하냐면 칭찬하게 되어지죠. 그런데 우리가 이와 같은 자리에 서기 위하여 꼭 필요한 것이 하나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 믿음의 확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세상 그 어떠한 분보다 더욱더 귀하신 분이요, 주님께서 반드시 주님의 나라와 주의 역사를 이루신다라고 하는 믿음의 확신을 갖고 우리가 나아갈 때 내가 조금 손해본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들을 이뤄나갈 수 있는 능력이 나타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지막 세 번째에 덕을 세우라라고 우리에게 말씀 주셨어요. 로마서 십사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말씀의 결론과도 같아요. 우리가 옳고 그름을 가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욱더 중요한 것은 주님의 나라와 그 영광, 그 아름다움을 이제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이 더욱 소중한 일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있죠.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일은 정말 아름다운 일이에요. 성도 간에 서로 덕을 세우는 것은 정말 주님 앞에 복받을 일 아니겠습니까? 나는 우상의 제물에 바쳐진 고기라 할지라도 그것을 먹을 수 있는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연약한 지체를 위하여 그것을 삼가할 수 있는 이와 같은 배려하는 마음, 서로 덕을 세우는 마음으로 살아간다고 한다면 주님께서 이 모습 보면서 얼마나 기뻐하실 수 있을까요? 조롱의 마음, 그리고 또한 비방하는 마음, 비판하는 마음보다는 주님의 나라를 서로 바라보며 덕을 세워나갈 수 있는 바로 이것이 주님께서 기뻐 받으실 만한 가장 아름다운 것이다 라고 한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죠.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 주시기를, 여러분 오늘 이러한 시간을 통하여 상대방을 칭찬하는 자리에 한번 서보세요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는 거예요.
오늘 만나는 사람과 만나는 모든 환경 속에서 상대방을 칭찬하고 치하는, 그리하여 주님 앞에 잘했다 칭찬받는 주님의 복된 자녀와 백성 되시기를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주신 말씀을 의지하여 더욱더 상대방을 칭찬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덕을 우리가 함께 세워나가는 복된 주님의 자녀와 백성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나이다. 아멘.